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드십니다. 자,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앱코에서 여러분 출시한 K8500 크리스탈 레인보우 LED 키보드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는 후원받은 게 아니라 제 돈 주고 샀어요. 근데 이걸 여러분 제가 옛날에 아주 옛날에 나오자마자 이걸 사가지고 리뷰를 했습니다. 청축. 근데 얘는 이제 적축에 왜 샀냐? 이게 원래 여러분 6만원인데 제가 다나와 또 여러분 한 번씩 막 쇼핑을 하거든요. 다나와 또 보다가 이게 19,900원에 파는 거라. 19,900원. 야, 19,000원이면 거저지. <laughs> 그래서 그냥 사가지고 뭐 애들 경품으로 하나 줘야겠다 해가지고 한 개 구입을 해봤는데, 그때는 청축을 했으니까 이번엔 좀 다른 쪽 적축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요게 여러분 이벤트가 끝났네요. 아, 내가 오늘 리뷰 찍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빨리 19,900원이니까 빨리 사세요 하려고 했는데 이미 끝났어. 아, 아쉽네요. 그래서 더 이상 19,900원은 구매 못하고 여러분 이제 현재는 원래 가격 한마디로 6만원, 한 55,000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 안타깝죠. 근데 우선은 샀으니까 여러분 리뷰는 합시다. 축이 다르잖아. 저번에 했던 거는 청축, 요거는 적축. 우선 샀으니까 한번 여러분 보도록 하죠. 자, 아, 이게 진짜 안타깝네. 한 일주일만 했어도 여러분 제가 오늘 찍어서 오늘 올려드렸으면 여러분들이 좀 몇 개 더 구입을 했을 건데 아쉽게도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그래도 저는 19,900원에 구입을 했죠. 뭐 개이득? <laughs> 이득이죠, 이득. 자, 안에 뭐 구성품은 여러분 거의 다 동일합니다. 키캡 뭐 혹시 뭐 빼는 거 있고, 그다음 청소도 있고, 그 다음에 키보드 덮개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야, 빨강, 레드. 우선은 아주 보시면, 정열적이죠, 여러분. 예쁘기는, 크리스탈 키캡 여러분 정말 예쁘긴 한데, 솔직히 저는 크리스탈 키캡을 그렇게 별로 썩 안 좋아합니다. 제가 여러분 손에 좀 땀이 많은 편이라서, 이게 크리스탈 키캡을 쓰시다 보면 좀 찐득찐득거려요. 좀 더 땀이 많으신 분들은 더 찐득찐득거립니다. 그래서 이게 보기에는 정말 예쁘고 내구성은 좋거든요, 키캡이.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솔직히 크리스탈 키캡을 썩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솔직히 PBT를 제일 현재는 좋아해요. PBT가 땀이 많아도 한번더 흡수도 잘 거의 안 되고 지문도 잘 안 묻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르니까. 자, 우선 이렇게 생겼죠. 우선은 아주 예뻐요. <laughs> 예쁩니다. 뒤쪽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뭐 높낮이 잘 되어 있고 고무 마킹 여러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여러분 이제 딱 클래식 타입입니다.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이제 뭐 플라스틱 마감에다가 이제 크리스탈 키캡 씌워져 있죠. 축은 당연히 오테뮤 축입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이제 오테뮤, 이거는 이제 오테뮤 방진축이라 가지고 뭐 카일 박스 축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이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새로 나온 축들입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크리스탈 키캡 아주 반딱반딱하게 여러분 예쁘게 잘 보이죠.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여러분 이제 이중사출이기도 하죠. 한번 크리스탈 위에다가 한 번 더 씌운 거니까 얘네들은 평생 써도 안 지워집니다. 평생 써도 안 지워져. 지워질 수가 없죠. 이거 어떻게 지울 거냐. 이거 <laughs> 얘를 한마디로 우리가 뭐 이게 뿌거나 하지 않는 이상 절대로 얘네들은 여러분 안 지워져요. 안에 뚫려 있어요. 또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LED 효과가 엄청나게 예쁘게 보입니다. 키캡 중에서 제일 예쁘게 보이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렸네요. 나머지 여러분 상세 스펙은 한번 보고 올까요? 자, 그럼 앱코 K8500 상세 DB입니다. 아, 보시면, 상큼한 딸기 우유. 야, 이거, 야, 딸기 우유. 아, 얼핏 보면 되게 딸기우유처럼 생겼네. <laughs> 아, 키캡은 여러분 축 교환 키캡이라서 이게 키캡은 한번 다른 축으로 교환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같은 오테뮤 축끼리만 교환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축만 따로 팔아요, 여러분, 앱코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야, DB 정말 예쁘네, 근데. 야, 어울리구만. 야, 와, 딸기 우유. 아, 딸기 우유. 아, body는 여러분 이게 옛날에 나온 거는 yellow body랑 이제 이게 뭐 red body 있었는데 yellow body 예쁘고, 근데 yellow body는 여러분 현재 안 파는 것 같고 이렇게 red body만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평생 지지한 이중사출 이렇게 하면 평생 지워질 수가 없죠. 이거 어떻게 지울 거니? 안 지워져. <laughs> 그 다음에 rainbow LED. 아, rainbow LED 탑재되어 있는데 이게 크리스탈 케이블에서 보기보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레인보우 여러분 그래도 이제 검은색 하우징에는 별로 안 어울리는데 흰 색깔이나 아니면 이렇게 빨간색 알록달록한 게 좀 잘 어울리더라고. 레인보우가 그래도. 여기 보시면 뭐 상세 이제 얘네들이 이제 기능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백라이트, 그 다음에 이중사출 키캡, 그 다음에 무한동시 입력 가능하고 여러분, 그 다음에 무한동시 입력 말고 한마디로 6키도 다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공인인증서 할 때 무한동시 입력 한 번씩 에러가 나니까 6키 모드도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화려한 6가지, 9가지네. 9가지의 LED 모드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원하는 LED키 저런 거는 솔직히 들어가 있지만 저 같은 아재는 안 쓴다. 힘들어서. 그 다음에 스텝 스카스 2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abilizer는 체리 stabilizer가 들어가 있고 멀티미디어 단축키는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어. 그 다음에 오테뮤 청축 스위치, 이게 쉽게 말하면 방진축이라도 그렇게 불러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폴링 레이트 1000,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예쁘긴 예쁘구만. <laughs> 아, 크리스탈 키캡이 정말 예쁘긴 한데 여러분, 제 취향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제가 조명을 껐습니다. 보시면 이제 LED, rainbow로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LED 밝기가 막 그렇게 엄청나게 밝은 건 아닙니다. 한마디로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하게 밝은 것 같네요. 그리고 당연히 키캡이라면 크리스탈 키캡이라서 당연히 LED 효과가 엄청나게 예쁘게 잘 보이죠. 조금 다른 게 뭐냐, 일반적인 이중사출 키캡 중에서 제일 LED 잘 보이는 거는 이거 일반적인 ABS 그냥 우리가 그때 말하는 아주 맨들맨들한 고무통인데 하이엔드급에 들어간 게 있죠. 그게 LED가 제일 잘 보입니다. 근데 그거랑 얘는 좀 느낌이 다른 거는 얘네는 진짜 뚫어가지고 이 뚫어가 뚫혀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빛이 나오는 거고, 그런 ABS 키캡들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레이저 각인을 해서 조금 이제 키캡이 투명해진 거거든요. 투명해진 거에서 걔네들이 제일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크리스탈 키캡은 바로 LED가 투과돼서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LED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 FN 키 누르시고 위에 insert 키 누릅니다. 이건 이제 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불 들어오는 거. 근데 이게 이제 RGB가 아니라 여러분 레인보우라서 이게 뭐 RGB처럼은 보이지만 이렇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색깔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효과 보기로 하죠, 여러분. 이건 이제 숨쉬기 모드네요, 여러분. 요 모드는 숨쉬기 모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효과를 볼까요? 그 다음 효과. 이거는 커스텀 모드인데 원하는 키에 한번 더 지정되어 있게 여러분들 직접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뭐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효과네요. 이거는 뭐 웨이브 효과인데 이렇게 중간으로 모아주는 웨이브 효과 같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여러분 한 바퀴 돌아가서 이게 중간에서 한번 터질 거예요. 근데 이런 LED 워낙 많이 봐가지고 여기서 한번 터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건 웨이브 효과네요. 아, 근데 웨이브 효과가 그러면 보기보다 좀 고급집니다. 끊김없이 이런 식으로 되고, 속도 조절 FN키 누르시고 이렇게 느리게 할 수도 있고 빠르게 할 수도 있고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효과, 뭐지? 꺼졌네요. <laughs> 아, 리플 효과가 있을 건데 리플 효과를 잠시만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리플 효과입니다. 아, 리플 효과인데 이게 여러분 뭐 세 줄씩 두 줄씩 나가는 이제 그 고급진 리플 효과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한 줄로 나가죠. 그래서 리플 효과가 뭐 그렇게 뭐 좋아 보이거나 뭐 고급져 보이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한 줄로 나가는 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LED 효과까지 한번 알아봤네요. 자, 여러분 그리고 타건음을 한번 듣고 오시죠.
자, 여러분 타건 느낌이었습니다. 아, 적축. 아, 근데 확실하게 여러분 저는 청축은 오테뮤가 저가형 써서 괜찮겠는데 확실히 적축은 여러분 뭐 카일 박스나 체리 적축에 비해서 확연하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여러분 저가형 쉽게 말해 키보드 살 때는 저는 웬만해서는 청축을 추천드리고 뭐 그런 거 아니고 사연은 별 상관없다. 그러신 분들은 뭐 갈축이나 적축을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여러분 조금 이제 크리스탈 키캡이라서 뭔가 키보드에 뭐 쉽게 말하면 도마 키보드 같은 거죠. 그런 느낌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stabilizer는 보기보다 괜찮네요. 보시면 아주 조용하게 뭐 잡소리 없이 stabilizer는 좋은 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앱코에서 출시한 K8500 기계식 키보드 한번 리뷰해봤네요. 근데 원래 가격이 여러분 지금 올라가가지고 5만원인데 솔직히 지금 사는 입장에서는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돈을 한 1, 2만, 2만원 정도만 더 보태면 뭐 체리축이 들어간 키보드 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요거를 쉽게 말해서 5만원 주고 사야 되냐. 이 특가 할인할 때 2만원이면 그냥 바로 사야겠지만 5만원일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메리트가 떨어지는 키보드 같습니다. 현재 요즘에 워낙 제품들이 다른 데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국산 브랜드들이 워낙 이제 제품이 잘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테뮤를 5만원 주고 돈 사는 건 솔직히 전 너무 돈 낭비 같고요. 한마디로는 조금 돈을 더 보내가지고 차라리 카일 박스나 아니면 체리축으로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특가 할인할 때 한 2만원에서 3만원대까지의 요거를 구입하신 분들은 아주 괜찮을 거라 생각하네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번에도 이렇게 뭐 더 좋은 앱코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나는 19,900원에 샀네. 야, 19,900원 샀다, 난 그래도.